장애인복지신문 제236호 제9면 기사입니다. 안산시 모든 학교 열화상 카메라 설치. 안산시 시장 윤화섭 가등교 개학을 대비해 관내 초, 중, 고 특수학교 30개교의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한다. 14일 시에 따르면 안산교육지원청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관내 초, 중, 고 특수학교 100여 개교 가운데 열화상 카메라 지원 지침에 충족하는 80개교의 열화상 카메라 설치를 지원한다. 관련 지침은 학생 수 480명 이상인 학교에 한 대, 1,500명 이상 학교는 두 대를 지원하는 것으로 관내 30개교가 기준에 충족하지 않는다. 특히 취약계층인 장애인 학생이 재학 중인 한국선진학교와 명해학교 등 특수학교 2개교는 방역을 위한 지원이 시급하지만 학생 수가 200명에도 못 미친다. 시는 이에 따라 교육당국 지침에 해당하지 않는 30개교에 대해 시 예산 2억 4천만 원을 투입, 재학 중인 8,600여 명의 학생의 발열 체크를 지원하기로 했다. 앞서 시는 교육당국 관할인 유치원을 대상으로 마스크 2만 개와 손소독제 450여 개를 배포하고 방역을 지원하는 등 부처 간 칸막이를 허물고 모든 아이들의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노력하고 있다. 이번 지원도 교육당국의 관리 밖에 있는 학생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결정됐다. 시는 등교개학 이전에 모든 지원을 마칠 예정이며 열화상 카메라가 설치되면 관내 모든 초, 중, 고 특수학교에서 학생들의 발열 체크가 이루어지게 된다. 특히 학부모들은 안심하고 학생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게 됐으며 교사들은 체온계를 들고 일일이 학생들의 발열을 체크하는 어려움을 해소할 것으로 전망된다. 윤화섭 안산시장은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 학생 수가 부족해 지원을 받지 못하는 안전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학교가 동등한 방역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고 판단했다며 앞으로도 안산시 모든 학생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육 현장을 꼼꼼히 챙기겠다고 말했다. 한편 안산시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안산시 외버스터미널, 원곡동 만남의 광장, 외국인 주민지원본부, 한도병원 등 13개소에 총 17대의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 운영하고 있다. 안산시 사랑의 PC 350대 보급 온라인 수업 지원. 안산시 시장 윤화섭는 정보소외계층을 위한 사랑의 PC 지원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코로나19 사태를 맞아 대폭 확대해 추진한다고 14일 밝혔다. 이를 통해 가정 내 PC가 없어 코로나19 장기화로 시작된 온라인 수업을 듣지 못했던 학생들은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시는 이번 사업을 통해 모두 350대의 PC를 보급할 예정이며 보급되는 PC는 공공기관에서 사용하다 5년의 내구 연한이 지난 제품으로 성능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신청 자격은 기초생활수급자 소년소녀가정 차상위계층 다문화가정 다자녀가정 학생 2인 이상 가정 기초생활수급자인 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인 안산시민이다. 오는 16일부터 23일까지 안산시 홈페이지 또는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하면 되며 이달 28일 선정자에게 개별 통보된다. 2018년 이후 똑같은 사업으로 PC를 지원받은 가정은 제외되며 가정당 한 대 보급이 원칙이다.
특히 이번 사업은 코로나19를 맞아 확대되는 만큼 온라인 수업이 필요한 학생이 있는 가정이 우선 선정된다. 시 관계자는 정보 취약계층의 학생들이 원활하게 온라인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우선 보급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자세한 내용은 안산시청 정보 콘텐츠과 지역번호 031-481-2824, 상록구청 행정지원과 지역번호 031-481-5301, 단원구청 행정지원과 지역번호 031-481-6301로 문의하면 된다. 김보라 안성시장, 취임 행사 생략, 민생 현장 광폭 행보 시작. 제7대 안성시장으로 업무를 시작한 김보라 안성시장이 취임 첫날 취임 행사를 생략하고 민생 현장으로 달려가 현장 소통 행보를 시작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16일 오전 간부 공무원만 참석한 가운데 간소하게 취임식을 치르고 오후부터 전통시장과 보건소 선별진료소, 냉해 피해를 입은 과수 농가 방문에 이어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기업체를 방문하고 면담을 이어가는 등 취임 첫날부터 민생 현장 속으로 달려갔다. 소상공인 A씨는 내 손으로 뽑은 시장님이 취임 첫날부터 현장을 찾은 모습에 확신이 선다고 말했다. 과수농가를 운영하는 B씨는 냉해 피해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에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한다고 전했다. 취임 이틀째인 17일에는 안성소방서와 안성교육지원청, 경기도의원사무실, 안성경찰서, 대한노인회 안성시지회 등을 차례로 방문하고 각 단체장을 만나 현안 사항에 대해 공유하고 기관 간 소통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19만 안성시민과 함께 소통하고 동행한다면 반드시 안성의 새로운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다며 임기 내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어디든 달려가고 누구든 만나겠다고 강조했다. 현장 방문은 코로나19 예방 지침을 준수해 마스크 착용은 물론 개인 위생에도 만전을 기해 진행되었다. 안양시 학교 학원 열화상 카메라 체온계 지원. 안양시가 코로나19 예방 및 확산 차단을 위해 관내 학교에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한다. 학생 수 600명 이하인 초등학교 13개교, 중학교 11개교, 고등학교 4개교, 특수학교 1개교 등 총 29개교다. 열화상 카메라를 보유하지 않고 있는 학교들이다. 시는 학생들 등교 전까지는 열화상 카메라 설치를 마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아울러 온라인 개학이 순차적으로 진행됨에 따라 원격 수업에 필요한 태블릿 PC 등의 기자재도 지원하기로 이달 3일 최대호 시장이 안양과천교육지원청장을 만나 합의한 바 있다. 시는 이와 함께 학원과 교습소를 대상으로 비접촉식 체온계 500개를 지급한다. 시중에 체온계 수급이 여의치 않아 미처 체온계를 구비하지 못한 학습 공간에 대해서도 학생들의 건강보호와 안전한 학습 환경을 조성해주기 위함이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코로나19로 힘든 시기에 학생들의 안전한 학습 환경을 마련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며 안양시는 이를 위해 최대한 지원할 것이라고 전했다. 안양시 자율주행 시범사업 속도 낸다. 자율주행 사업 수립용역 보고회가 17일 안양시청 상황실에서 열렸다. 안양시는 내 차 산업혁명 시대 미래 교통 분야로 주목받고 있는 자율주행 사업을 추진하는 가운데 지난해 11월 이에 대한 지원체계 구축과 산업 발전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했다. 이날 보고회는 차세대 교통 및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분야 전문가, 유관기관, 관련 부서 공무원 등 16명이 참석해 자율주행 공공셔틀버스 운영 방안과 자율주행 기술의 실제 도로 실증 지원 등의 용역 진행 상황을 점검하는 시간이 됐다.
자율주행 공공셔틀버스는 헬시 안양을 슬로건으로 안양시청 범계역 종합운동장 비산체육공원을 연결하는 왕복 6.8km를 운행하는 것으로 발표됐다. 해당 시범 구간은 안전한 자율주행을 지원하기 위해 스마트 보행자 케어, 도로 돌발 상황 감시, 도로 노면 상태 정보 등의 IoT 서비스가 도입되는 스마트 도로로 구축될 예정이다. 안양시 스마트도시 통합관제센터는 IoT 센서를 통해 수집된 정보를 분석 가공, 자율주행 자동차 및 인근 보행자에게 전달해 안전을 확보하는 기능을 하게 된다. 시는 평촌역을 포함한 7km 구간의 자율주행 기술 개발 및 실증 지원을 위한 테스트베드를 구축할 계획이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자율주행과 관련해 지난해 이스라엘 등 해외 기업들을 방문, 자율주행 차량을 직접 탑승했던 경험을 떠올리며 단순히 거칠애가 아닌 성과물을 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문했다. 또 자율주행 관련 기업들이 안양에 정착해 사업에 몰두하고 이것이 곧 지역의 미래 먹거리 산업이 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한다고 강조했다. 안성종합사회복지관 드라이브스루 도서대여. 안성종합사회복지관 내 늘푸른 도서관에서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13일부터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도서 대여 서비스를 제공한다. 복지관 직원과 이용자 간의 대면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용자가 미리 예약한 도서를 차에 탄 채로 빌려가는 방식이다. 드라이브스루 도서 대여는 코로나19로 개학이 연기되면서 가정의 아동보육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것으로 코로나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운영한다. 대여 가능 도서 목록은 매주 10권씩 복지관 홈페이지에 게시되며 1인 최대 2권으로 2주간 대여할 수 있으며 복지관 유선연락으로 신청하면 된다. 신청한 도서는 월 물결표 사인 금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사이 예약 시간에 안성종합사회복지관 내 늘푸른 도서관 정문 앞 주차장에서 수령하면 된다. 반납도 수령과 동일한 방식으로 하면 된다. 또한 대여한 도서를 읽고 2주 내 감상문을 작성하면 소정의 온라인 상품권을 지급하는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며 자세한 내용은 안성종합사회복지관 홈페이지 http://www.acog.or.kr 카키오스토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서 확인할 수 있다. 정행건 관장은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추진하고 있다면서 놀거리가 부족한 아이들에게 무료함을 달래고 양육자들에게 조금이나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기타 문의사항 안성종합사회복지관 서비스 제공팀 지역번호 031-671-0631-3으로 하면 된다. 안양 1번가 배터리 골목 일대 유흥업소 잠정 휴업 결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안양의 유흥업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한다는 소식이다. 안양시는 14일 유흥주점이 밀집된 안양 6동 배터리 골목과 안양 1번가 일대의 업소들이 13일부터 오는 19일까지 자발적 휴업에 동참한다고 밝혔다. 현재 이 두 개 지역 유흥업소는 170여 곳, 대부분의 업소가 휴업에 동참하기로 했다. 관할관청인 만안구는 앞서 4. 한국유흥음식업중앙회 안양시 지부에 최근 서울의 유흥주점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 집단 감염이 우려되는 실정이라며 안양의 업소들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참여할 것을 권고했고 지부는 이에 공감해 임시 휴업을 결정했다. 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를 위해 코로나19 감염 고위험 시설로 분류된 유흥주점에 대해 지난달 말부터 임시 휴무 권고 및 방역지침 준수를 당부하는 행정지도를 실시해오고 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코로나19 사태로 불황인 가운데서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흔쾌히 동참 의사를 밝힌 유흥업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다. 아울러 유흥가를 중심으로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한 계도 활동을 강화한다고 전했다.